대선 토론에서 뭐 너무 가볍게 오천 얘기하는 거 아니냐 하고 이재명 당시 후보를 공격했었는데 지금 이게 실현됐단 말이에요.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저에게 막 공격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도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네.
저희 개혁신당은 총선 때도 그렇고 대선 때도 그렇고 코스피 오천이 저희 공약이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다만 저희는 그 과정에 있어가지고 지금 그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대주주 요건을 그 낮추겠다는 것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주장한 대로 이제 완화하면 안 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얼마나 주식이 더 떨어져야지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정신을 차리겠느냐라고 했던 건데,
저는 지금 이재명 정권이 그런 개혁발 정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계엄 정국이라는 구조적 눌림목이 풀린 것을 자기 실력이라고 착각하고 폭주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인터넷상에서 완전 거꾸로 왜곡해가지고 제가 오천 안 되라고 저주했다고 돼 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거꾸로 이재명 대통령이 주식시장을 위축시키려는 것을 제가 언제까지 떨어져야 정신 차리겠느냐, 빨리 이거는 원상복귀하는 걸 발표해라 라고 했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 대통령 취임 이후에 고공행진에서 오천을 뚫어냈다는 거는 그만큼 주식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 부양책 내지는 또 잘 이끌어왔다. 이렇게 또 평가해 줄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상법 개정안이나 이런 것들 평가한다고 한 거고요.
네.
개혁신당은 오히려 그것보다 강한 것들도 더 많이 주장했던 그런 상황이고요. 뭐 거기다가 이제 국제적인 그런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겹쳐지면서 조기 달성하게 된 것이겠죠.
네.
예.
어쨌든 뭐 대통령으로서 잘 그 부분은 헤쳐왔다고 평가해 주고 싶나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나쁘게 평가할 부분은 없지 않습니까?
네.
주식들이 뭐 올라가지고 국민들이 재산이 늘어나게 되면은 그거는 나쁘게 평가할 구석이 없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자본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떨어지더라고. 총선을 앞두고 개혁신당 총선 공약을 발표했거든.
맞아. 정책위 의장.
어, 제가 정책위 의장하면서 그러면서 그때 코스피 오천 공약을 내놨어요. 그래서 입법 과제로 뭐 상법 개정부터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나씩 이렇게 실천하고 있는 개혁 과제를 쭉 나열하면서 이러면 코스피 오천을 찍을 수 있다고 하고 거의 같이 다 얘기를 알려주고 그때 당대표였으니까 그리고 공약 발표를 했다고.
어. 네네네. 어어.
근데 요번 대선 때 당시 이재명 후보가 코스피 오천 공약을 내걸었잖아요.
네. 네.
그랬더니 당시 이준석 후보가 그거 되지도 않을 공약 막 내걸. <laughs> 아니 너무 황당해갖고. 아니 불과 일 년 전에 개혁신당 공약이었어 그게.